여기 보십시다. 태양에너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태양에너지는 생각보다 보면 태양에너지. 이 태양에너지는 우리 이제 1학기 중간고사 때 배웠었던 우주의 탄생 파트에서 보게 되면 한번 이 생각을 좀 되새김질 해볼게요. 앞쪽으로 쭉 가서 앞단원에서 우린 무엇을 배웠었냐면 주계열성이라는 것을, 아이고, 주계열성을 배웠었던 것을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주계열성 그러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거냐면 태양 크기의 별이 있고 그 다음에 태양 크기 10배의 별이 있는데 이것들 중에서 이제 주계열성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어떻게 됐냐면 일단 키워드를 잡아볼게요. 중심에서 수소가 무엇이 되어지냐면 헬륨으로 무엇을 융합을 하게 되어집니다. 융합. 어여보세요. 그때 수소가 몇 개? 4개가 헬륨 1개를 형성하게 되어지는데 어떻게 되냐면 어이도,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 일단 수소 4개가 헬륨 하나를 융합하는 과정이에요. 그러면 이론상 이 4개의 수소의 질량과 그 다음에 이 1개의 헬륨의 질량은 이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둘의 질량이 같아야 합니다. 이론적으로는. 그런데 실제로 측정을 해봤어. 측정을 해봤더니 어떻게 됐냐면 이 4개의 질량이 1개의 헬륨보다 더 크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여기까지. 근데 이거는 측정해서 나온 값이니까 어떻게 좀 말할 수가 없어. 그러면 이것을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수소 4개가 이 헬륨 하나로 융합되는 과정 속에서 어떻게 돼? 살짝 지울게요. 여기서 일부 질량이 되어지는 과정에서 일부 질량이 이렇게 어떻게 돼? 질량이 빠져나오게 되는. 이렇게 되면은 뭐 크게 무리가 없어져 보이는데, 그러니까 측정을 해봤을 때 얘 4개랑 얘 하나로 봤을 때는 얘가 더 무겁다라는, 그러려고. 근데 융합되는 건 맞아. 그 다음에 얘가 4개의 질량과 하나가 얘가 좀 더 무거워. 그럼 방법은 그 중에 융합되는 과정 속에서 일부 질량이 빠져나갔나 보다. 그럼 이제 문제될 건 없을 듯 싶어요. 그 다음 또 하나 여섯, 이렇게 4개의 수소가 하나의 헬륨을 융합되는 과정 속에서 어떻게 돼? 에너지가 방출되어지는, 것 또한 알게 된 거예요. 이건 현상이니까 어떻게 뭐라 할 말은 없어. 그래서 질량이 줄어드는 것도 알았고 질량이 빠져나가는 열과 빛이라는 에너지가 방출되는 것 또한 알게 된 거야. 자, 이제 이것을 이제 용어를 바꿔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이렇게 되는 것을 무엇이다라고 이렇게 해서 빠져나와. 이런 것을 우리는 질량 결손이라는 말을 씁니다. 질량 결손. 그래서 내 질량 결손의 키워드를 잡아줘야 돼요. 헬륨 수소 4개, 헬륨 하나가 융합돼. 그때 질량이 빠져나옵니다. <clears throat> 이걸 우리는 줄여서 질량 결손이라고 얘기를 하네. 오케이. 이게 여기까지가 첫 번째예요. 그다음 두 번째, 에너지가 방출돼. 그러면 이제 1번과 2번을 연결시켜서 하나의 스토리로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는 거지. 이건 현상이니까 현상을 해석해주고 정의를 내려주어야 되니까. 아, 그렇다면 그 빠져나온 일부의 질량이, 빠져나온 이 질량, 이 무엇으로? 에너지로 전환 되었겠다 하면 이것도 해석이 되고 얘도 해석이 되고. 오케이? 느낌 오십니까? 그러니까는 이 과학이라는 게 자연에서 나타난 이 현상들을 조금 교통 정리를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현상이야. 얘도 현상이야. 그렇다면 이거를 교통 정리한다면 아, 질량이 에너지로 바뀌었겠다. 얘 따로 얘 따로가 아니라 뭐 여기 주계열성이라는 별에 뭐 보일러가 따로 있어서 이건 빠져나간 건 따로, 질량을 에너지를 방출하는 건 따로, 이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아, 이렇군. 그래서 이제 얘를 이름을 정의합니다. 지금 이거 이해되지? 어려운 얘기 아니죠? 근데 요 근대에 들어와서 너희가 알고 있는 과학자 중에 가장 똑똑하다라고 하는 과학자 한 명만 대봐. 아무나.
뉴턴.
근대가 아니야, 그분은. 1800년대야. 1900년대 이후.
오펜하이머.
저렇게 어렵게 말하면 내가 위험하지. 야, 이렇게 맞아. 오펜하이머 되게 유명하신 분, 훌륭하신 분. 그런데 우리가 초딩도 알고 있는 유명한 과학자.
아인슈타인.
그치? 고마워. 대답해줘서. 야, 갑자기 내가 놀랬다. 오펜하이머 나와가지고. 아인슈타인 아저씨지. 이거 아인슈타인 아저씨가 생각한 거야.
어떻게 보면 엄청난 것 같아 보여도 막상 보면 쉽지. 아니, 질량 나갔대. 에너지가 나갔어. 그럼 얘가 일로 갔겠지 뭐. 물론 우리는 그분들이 해놓은 걸 교통정리, 이렇게 보기 좋게 교통정리해서 우리는 이렇게 보니까 그렇군이라고 된 거지. 근데 이거를 전혀 무지했을 때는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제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2학년이 되면 물리 1을 배우게 될 거야. 그러면 뒤에 가면 역학적 에너지, 전기 에너지, 파동 에너지를 배우게 될 텐데 그 파동 에너지에서 뭐 반사, 굴절, 회절, 간섭이 있으면 맨 뒤에 마지막에 뭐가 있냐면 이중성이라는 말이 나와요. 빛과 물질의 이중성이라는 말이 나오거든. 자, 듣기만 해. 이게 우리가 봤을 때 너무 솔직히 그 이해하는데 어렵니? 아니지. 얘가 일로 됐다라는데 못 줄 거야. 근데 그 당시에는 엄청나게 문제가 있었던 게 뭐냐면 크게 크게 질량을 가진 물체의 질량을 가진 입자의 성질이 있고요. 에너지라고 하는 거에 대한 성질이 있었어요. 근데 이 입자의 성질과 에너지의 성질은 양립할 수 없었어요. 얘는 전혀 별개의 문제였거든. 별개의 것이라고 생각한 거야. 그러니까 지금 널 생각해. 잠깐만. 얘와 얘는 뭐가 이렇게 얘가 뭐 관계가 전혀 없었어요. 근데 그 아저씨는, 아인슈타인 아저씨는 얘를 접목시켜 버렸잖아. 질량이라고 하는 입자와 에너지라는 에너지를 합쳐버렸잖아. 누가 납득하기에는 이건 전혀 양립할 수 없는데. 그런데 광전 효과라고 해서 빛은 일종의 입자의 성질도 있다. 그걸 이제 광전 효과라고 하는데 이제 광전자에서 그 아저씨가 말한 게 빛의 이중성. 빛은 에너지의 성질도 있으면서 어떨 때는 입자의 성질도 있어 라고 한 거지. 그 당연히 과학자들 입장에서 무슨 개소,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라고 했겠지. 근데 이 아저씨가 광전 효과라고 하는 어떤 실험을 통해서 빛이 입자가 아니, 빛이 입자다가 아니라 빛은 입자의 성질도 있다라는 실험을 통해서 증명해낸 거야. 실험을 통해서 증명했으니까 누구도 반문할 수가 없잖니. 그러니까 오케이, 빛은 에너지이면서 입자의 성질도 있어 라고 했던 거지.
이것 때문에 얘가 정립이 된 거야. 지금 말하니까 되게 길어 보이지? 지금 들으면 아무렇지 않지만 그 당시에는 엄청나게 말도, 그러니까 이런 거지. 상대성 이론 뭐 해가지고 MC 제곱, 뭐 아저씨, 아인슈타인 아저씨가 제일 유명한 게 MC 제곱이잖아. 그거 못지않게 이것도 되게 중요한데, 물론 이제 우리 고등과정에서는 많이 써먹질 않기 때문에 MC 제곱만 좀 알고 있을 뿐이지 이것도 굉장히 훌륭한. 근데 웃긴 건 그러고 있다가 좀 시간이 지나서 드브로이라는 분이 나타나. 어? 빛이 빛의 성질인데 입자의 성질도 있다면 입자도 빛의 성질이 있지 않을까? 충분히 생각할 수 있지 않니? 아니, 빛이 입자의 성질을 갖고 있으면 입자는 빛의 성질도 갖고 있을 수 있잖아. 실험을 합니다. 실험을 해서 증명해 내요. 그래서 입자도 입자의 성질을 갖고 있지만 빛의 성질도 있어를 발견합니다. 그거 어쩌라고 하겠지만 너도 혹시 전자현미경, 광학현미경이란 말 들어본 적 있지? 드브로이 아저씨 때문에 만들어진 게 현미경이야. 전자현미경. 현미경이 아주 작은 걸 이렇게 확대해서 보는 거 아니니? 이 정도는 알고 있지. 근데 광학, 빛을 이용하는 것은 빛의 반사에 의해서 확대가 되는 거야. 빛이, 왜냐하면 빛은 회절이라고 해서 꺾이는 현상을 갖고 있어요. 꺾이는 성질을 갖고 있는데 전자도, 근데 전자의 입자는 꺾이는 현상이 없습니다. 직진성만 갖고 있어. 근데 그렇지, 빛의 성질도 있지 않을까 해서 발견했어. 아, 입자도 전자도 빛의 성질처럼 약간 꺾일 거야 라고 생각하신 거지. 그래서 발견했어. 그 다음에 어떻게 전자라고 하는 입자를 현미경 밑에 놓고 입자를 전자를 탁 쏴요. 그럼 탁 맞고 반사될 때 회절되는 현상을 이용하는 거야. 회절이 꺾인다거든. 꺾인다는 다시 말하면 퍼진다도 되잖아. 근데 빛이 퍼지는 정도와 입자가 퍼지는 정도가, 뭐 빛이 이 정도 퍼진다면 입자는 상황만 잘 만들면 엄청나게 퍼지는 거야. 그러니까 요만했던 게 이렇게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현미경이 작은 걸 확대해서 보는 거 아니니? 이게 별거, 과학이라는 게 과학과 기술이라고 하는 부분은 양립되어져 있는 부분인데 예전에는 기술자와 과학자를 구분했었어요. 사실 말하면 내가 너희 때만 해도 과학자, 기술자라는 말이 있고 분리가 되어 있었거든. 약간은. 근데 요즘은 과학기술자, 기술과학자 이런 말을 좀 더 씁니다. 분리가 되어 있지 않고 뭉쳐지고 자연현상을 알아내는 건 순수한 학문으로서 자연의 현상을 이해한다가 아니라 그 이해를 통해서 우리 일상생활을 어떻게 써먹느냐를 생각하는 거지. 그렇다는 거. 뭐 이렇게 말하니까 내가 되게 있어 보임. 그럼 이걸 어떻게 써먹었을까?
수소 핵폭탄. 핵폭탄 그러면 너희들 원자폭탄 기억나죠? 얘는 핵분열에 의한 폭탄을 이용하는 거야. 핵분열에서 엄청난 열과 빛의 에너지가 나와. 그걸 폭탄이거든. 근데 핵폭탄, 핵분열에서 생기는 에너지보다 핵융합에 의해서 생기는 에너지가 어떤 책에서 나온 거야. 핵분열에 의한 에너지와 핵융합에 의한 에너지 차이가 콩알탄하고 수류탄 차이라고. 아, 콩알탄이 뭔지는 알죠? 통통 아이고 놀래라 이 정도. 수류탄은 아 뭐 그냥 이렇게 한 2m 반경은 에바되는 거. 사람 바보 그 정도 차이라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수소 핵융합 폭탄이 존재해요. 만들었고 물론 미국에서지만. 그래 놓고 지들이 핵폭탄 만들지 말라 했어. 양아치 같은 새끼. 윤석열하고 하고 바이든하고 뭐가 달라? I'm sorry. 괜찮아. 이 영상 누구도 안 봐. 우리만 보지. 자, 주계열성이라는 것은 요렇게 돼서 요거를 이 아인슈타인 아저씨가 어떻게 했냐면 에너지, 질량, 등가 원리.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한국어를 이제 번역한다면 에너지랑 질량은 의 가격은 같다. 값이 같다. 가격이 같다. 그러니까 중국어를 이제 원래 이제 과학이 중국을 거쳐서 우리나라로 오면서 한문이 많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한문 공부를 좀 많이 하게 되면 과학은 좀 이해하는데 되게 많이 결손, 느낌은 잘 모르겠지만 결손은 지금 손해보는 빠졌다는 느낌 들지. 결. 여 되어 있어. 손해를 봤어. 라는 뜻이에서 아, 질량이 손해봤어. 라는 말은 질량이 빠져나가서 얘가 손해봤어. 뭐 이렇게 해석해줘도 단어는 어차피 너희들이 주관식이나 서술형이 너희들은 고마운 줄 알아. 이제 중2서부터는 크게 바뀌는 게 여기 9등급에서 5등급으로 바뀐다라는 거. 그러니까 앵간히 못 봐도 2등급 맞을 수 있어. 너희는 4, 7, 11이잖니. 걔는 10, 24%야. 그러니까 34%가 2등급이야. 그러니까 이런 말 하면 뭐지만 개나 소나 1, 2등급이야. 너희들 솔직히 2등급만 솔직히 말할게. 니네들 2등급만 맞아도 아, 저 1등급 못 맞았어요. 그래서 아, 솔직히 말하면 2등급만 맞아도 돼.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돼. 어차피 안 되나? 모르겠다. 나중에 수시 쓸 때 1등급, 2등급, 3등급을 따질 때 1등급과 2등급은 크게 편차가 없어요. 근데 2등급과 3등급은 확실하게 편차가 있어. 물론 내가 서울 연고대나 의학부를 가겠다 그러면 내가 서울 연고 의학부를 가겠다 마음 먹으면 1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 1학기 때까지 3등급이라는 숫자 하나라도 있으면 그냥 접으시면 돼요. 수시를 안 가시면 돼요. 그다음에 2등급이 절반을 넘었, 2등급짜리가 3분의 1 이하여야 해요.
너희들한테 절망을 주는 건 아니지만 현실이니까 빨리 포기할 건 빨리 포기해. 그럼 학교를 바꾸든지 아니면 전형을 바꾸셔야 되는데 이제 밑에는 이제 5등급제니까 이제 그런 의미가 그러다 보니까 다른 뭐 수능 최저가 더 가미가 된다든지 고등학교 때 필수 이수 과목을 반드시 이수한 자에 한한다든지 이렇게 여러 가지 항목이 붙을 거야. 하여튼 5등급제라는 거. 두 번째로는 너희들 2학년 되면 아, 나 문과 손 들어. 다 이과야? 너 이과야? 이과는 2학년 되면 사회 안 배우죠? 맞지? 게다가 과학 4개 다 수능 볼 때 4개 다 해. 그중에 2개만 해. 2개만 하죠. 중2서부터는 문과던 이과던 사회과학을 다 해야 돼요. 근데 그 과학이 통합과학, 우리가 지금 배우는 통합과학 이상의 범주일 거야. And 물리, 화학, 생명, 지구과학이 다 봐야 돼요. 문과든 이과든. 왜냐하면 지금 과학은 통합과학 one part, two part로 나뉘잖아. 근데 그 다음부터는 통합과학 1, 2로 나뉘어요. 세 개가 두 개로 나뉘면 여기서 여기서 일부 자르고 여기서 이렇게 잘리겠지. 그 문과도 과학을 해야 되는데 물화생지를 one part 수준까지 다 해야 돼. 나 얼마나 좋겠어. 문과 애들이 과학을 안 하잖아. 근데 해야 된다. 게다가 그 중에 너희는 두 과목만 하면 돼. 근데 이제는 네 과목을 다 해야 돼. 더 대박은 뭔지 알아? 과학 선생님들 중에서 물리원, 화학원, 생명과학원, 지구과학원을 다 하는 선생님 100에 한 명이나 두 명이 거의 없어. 거의 조금 너희들 과학 선생님 중에 유명한 분들 있죠. TV에서 본 거 같고 뭐 온라인에 본 사람, 그분들 다 자기 한 과목만 해요. 왜? 그래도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거든. 이제는 이제 안 돼요. 얼마나 좋겠어. 난 물화생지를 다 하는데. 게다가 two part라고 그러죠. 물투, 화투, 생투, 지투. 이건 수능에서 보는 애들이 거의 없어. 그럼 내신 때도 고3 때 잠깐 1학기 때만 하고 쓸 데가 없어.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굳이 그걸 공부해서 굳이 굳이 수업할 이유가 없지. 그러니까 안 해. 나는 했거든, 지금까지. 뭐뭐로 너가 1학년 때부터 예비 고1 때서 듣고 있었어. 1학년 때 다녀, 2학년 때 다녀, 고3 선생님 two part 해주시면 안 돼요? 야, 이렇게 쳐다보는데 내가 안 해줄 수는 없지 않니? 그 같이 살아온 세월이 있는데 그게 20년 전서부터 그 짓거리 했다고 생각해봐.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막 과학 선생님들이 죽으려고 그래요. 아니 그럼 물화생지를 다 해야 되나? 아니면 팀별로 움직일까요? 그래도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거야. 힘드니까. 얼마나 좋아. 샹. 더 대박은 뭔지 알아? 세 번째 대박. 중2부터 오지선다를 지양, 서술형 주관식을 지향.
알겠지만 너희들 아무리 쉬워도 보기 없으면 쫄지 않니? 뭐라 쓰라고 하면 뭔가 이렇게 하지 않니? 수학은 솔직히 편해. 수학은 주관식이나 객관식이나 차이가 없다. 풀어서 답이 나오는데 보기에 있으면 thank you가 없으면 끝이잖아. 근데 과학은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얘는 확실해. 얘는 확실해 아니야. 그 중에 아, 쌍 이거 뭐지? 아, 이러잖니. 근데 기역, 니은, 디귿에 보기가 기역, 니은, 디귿 기역은 확실해. 기역 제끼고 나면 이렇게 된다고. 그게 없어진 거지. 근데 그걸 한글로 써야 돼. 아, 학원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졌죠. 내가 진짜 싫어하는데 사람은 절대 다 싫어하지 말자. 윤 씨가 다 싫은데 하난 좋아. 교육제도 바꾼 거. 근데 얼마 전에 또 뉴스에 나왔어요. 특목고 부활 분위기, 자사고 이런 것들을 예전부터 문재인 정권에서 그걸 굉장히 억압했거든. 왜냐면 고등학교 때서부터 이렇게 갈리고 중학교에서부터 과열이다라고 해서 갈려나 이렇게 못하게 막고 있었거든. 근데 이제 그거를 약간 차별화된 수업이라고 개소리 떨면서 자사고를 키우겠대. 그러면 중학생들은 자사고 가려고 얼마나 좋겠어. 난 그래서 너네들 버리려고 이제 중등부부터 시작하려고. 응. 알아서들 열심히 살아. 대학교 니네가 가지 내가 가냐. 수고들 하고. 응. 인생은 셀프야. 자, 잠깐 이거, 아, 야, 이거까지 찍으면 안 되는데. 어.